9월 1일 날 말띠하고 양띠를 봅시다. 다시 9월 1일 날 말띠와 양띠 운세를 봅시다. 9월 1일 날 말띠들도 이거는 그동안 일이 풀리지 않던 그 일을 해결해 주려고 귀인이 오는 거야. 이거는 일 사단을 얘기하는 거야. 이 일이 끊어진 거야. 일이 끊어진 걸 이어주려고 귀인이 나타난다. 그러니까 좋은 귀인이 오니까 말띠들 기다려보자고. 그래, 재수 받으라. 그래도 귀인이 와서 또 좋은 일이 됐으니까 또 재수 내려와야지. 재수 받으라. 가는 곳곳마다 재수 있는 사람 만나고 가는 곳곳마다 재수만 일어나고 주머니에 재수가 가득한 그런 말띠가 되자. 자, 말띠 하나 더 보자. 말띠, 재수야! 재수 받으라! 재수 받으라! 말띠들 재수 받으라! 재수 깃발 두 번째 나오면 뭐야 이거. 빨간 신호등. 좋은 일이 많을 때 호사다마. 좋은 일이 있을 때 막아낄 수 있으니까 조심해. 빨간 신호등으로 생각하고 서서 좌우 확인하는 대로 가잔 말이야. 그러면 말띠들 9월 1일 아웃 수 없다. 재수 받으라. 양띠들 9월 1일 양띠들은 어떨까? 양띠들 9월 1일 양띠들도 야 이거 문서로 받자. 양띠들 이렇게 각자 이름 앞으로 문서가 왔다. 한번 확인해봐. 다 끝까지 다 읽어보고 그다음 도장 콱 찍어서 니 거 만들어라. 양띠들 그래 문서 받고 양띠들 재수 받자. 양띠들은 뭐 재수 받으면 안 되나? 양띠들 재수 받으라. 양띠들 9월 1일부터 재수 받으라. 재수 받으라. 양띠들 좋다. 하나 더 보자. 양띠들 하나 더. 아이고, 그래. 하는 게 좀, 너 역시도 일하는 게 하나가 부족한 게 있구나. 그 부족한 거는 하늘에 있는 조상님들 태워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내 자식아, 내 후손아, 염려하지 말라. 양띠를 알 수 없다. 9월 1일 날 양띠를 재수 받으라.